살짝 낮추면서 오른쪽 멀리 오른쪽 발끝을 바라보세요. 허리에 자극을 느낄 만큼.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반대쪽. 숨 마시고 내쉬며. 자, 마시며 돌아와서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고 허리를 더 많이 돌려보세요. 자, 돌아오고 계속 조금 빨라질 거예요. 오른쪽 왼쪽 가는 방향의 팔꿈치를 구부리고 좌우로 허리를 늘렸다 좁혔다 하면서 좌우로 왔다 갔다. 허리를 날씬하고 강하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자, 가는 방향의 팔꿈치를 내리고 마시고 뻗었다가 내쉴 때 반대쪽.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쪽에서 멈추세요. 오른쪽에서 멈추고 팔꿈치 구부려서 한 번 더 깊게 허리를 한쪽은 늘리고 하나는 좁히고 복부 수축. 자, 마지막 호흡 숨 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마시고 내쉬고 후. 무릎을 접고 다누라 들어갑니다. 발등을 잡습니다. 무릎을 떼보세요. 상체 들어요. 내 뒤꿈치를 멀리 엉덩이와 멀어지게 충분히 밀어내고 정면 보세요. 호흡 바라보세요. 척추를 활짝 눌렸던 어깨를 뒤로 활짝, 가슴을 활짝, 얼굴을 활짝 견딥니다. 다리를 더 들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서서히 내려놓고 두 손 가슴 옆에 마시는 호흡에 상체 올라와서 코브라 한 번 더 하고 내쉬며 엉덩이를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로 허리를 충분히 쉬게 합니다.